그죠? 어쨌든 뭐 축하드리고 예배하겠습니다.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 같이 하겠습니다. 찬송하신 다음에 우리 교구 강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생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원섭 집사님 작은 행복 법무사무소 폐업 예배를 저희 함께 모여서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작할 때도 예배로 시작하였고, 그리고 마칠 때도 예배로 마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오늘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말 이 사업체는 정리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예배 시간이 되기로 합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집사님 부부 입혀주시고 재워주시고 채워주셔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집사님 네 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신 목사님에게도 성령께서 능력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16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잠언 16장 1절에서 9절, 한 사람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16장 1절에서 9절, 구약성경 927장. 제가 읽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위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그렇죠.
사람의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예, 뭐 잠언은 솔로몬이 기록했는데 읽을 때마다 지혜가 느껴지고 특별히 인생 살아갈수록 예, 참 좋은 말씀들이 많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것을 말하죠. 1절에도 나오고 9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다음에 말의 응답은 여호와에게로부터 나오니라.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렇죠. 나는 뭐 시골 가서 살아야 되겠다. 뭐 이렇게. 혹은 나는 이제 직업을 바꿔야 되겠다. 나는 어떻게 해야 되겠다. 계획한다고 해서 마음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목회를 해보니까 저는 제가 개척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적도 한 번도 없었고, 서울 시민교회에 와서 목회해야 되겠다 생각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그 다음 말이 참 재밌는데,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그 말은 뭐냐면 내가 계획을 세울 때 이만하면 내가 준비가 됐으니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한 거죠. 제가 설교 전에 한번 이야기했는데, 제가 92년, 뭐 93년도 그땐가 서울 시민교회 있었잖아요. 영국 유학 갔다 와서 97년 말에 왔습니다. 그때 박삼 목사님이 사임하고 하니까 그때는 제 생각에 아, 내가 서울 시민교회 담임하면 잘할 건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죠? 말은 아무한테도 안 했습니다. 근데 아무도 저를 부르지도 않고, 아, 김철호 목사님. 네. 김철호, 아닌데, 맞나요?
사임하고 박사님 목사님 오셨다.
아니, 맞나요? 어쨌든, 예, 죄송합니다. 어쨌든, 예, 김철호 목사님 사임하셨나요? 그래가지고, 아, 왜 그랬나 지나고 생각해보니까 그때 제가 만약 서울 시민교회 왔으면 우스운 목사 될 뻔했었어요. 감당할 능력도 안 되고 자기는 모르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보니까 내가 계획하면서 나 이러면 잘할 거라고 하는데 심령을 감찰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다. 그리고 이제 그로부터 10년이 11년이 지나고 다시 그 사이에 박사 목사님하고 또 최한주 목사님 사역하시 나가시고 다시 나를 부를 때는 내 마음에 아, 내가 할 수 있겠나, 내가 서울 가서 어떻게 감당하겠나, 뭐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하나님 저를 또 부르셔서 그렇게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자기 모습을 잘 모르기도 하고 생각하고 계획하면서 뭐 이만하면 되겠다 생각하고 다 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셔서 우리가 준비가 되고 하시면 계획한 것이 잘 되도록 해주고, 내가 뭐 그 준비한 게 아직까지 턱도 없이 부족한 그런 인생이면 좀 더 두고 보시기도 하시고 그렇게 하십니다. 그 방법 뭡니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그래서 너무 내 고집이나 내 생각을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하고 같이 의논하면서, 하나님 저는 이런 마음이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 허락하시면 하고 허락하지 않으시면 또 못하고, 맡기면 의외로 또 하나님께서 맡기면 내가 계획하는 것들을 잘 이루어주시고 그렇게. 저는 기집사님 문경 가신다는 말 듣고 남자들의 로망이잖아요. 남자들은 시골 가고 싶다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는 그것을 성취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못하거든요. 그런데 기집사님 결국 가시는 거 보니까 이거 하나님 마음이 속 들었는가 보다. 계획하는 하나님이 다 들어주실 정도니까 이 그 행사를 하나님께 맡기고 이런 걸 잘하셨는가 보다. 이제 충분히 됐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거기 살다 보면 뭐 친구들이라든지 뭐 이런 생각하고 가는데 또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어요. 가면 아, 나 저 인간 꼴 보려고 왔나 왜 이런 사람이 있나 그렇게 수 있고요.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들도 교회를 한 번씩 옮겨다 보면 그런 사람도 만나고 하는데, 그 다음 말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나니라. 저는 어릴 때 이제 엄마 보고 엄마 하나님 잡초는 왜 만들어가지고, 아니 잡초는 왜 만들어가지고 밭에 뭐 이렇게 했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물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어머님이 뭐 이런 비슷한 말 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다 쓸 때가 있어서 하신 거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라. 그렇게 사람도 마찬가지고 내가 볼 때는 뭐 저런 인간이 있느냐, 혹은 뭐 이 밭에는 왜 잡초만 자꾸 나느냐 뭐 그런 생각을 해도 아, 그것도 다 하나님이 그 악한 날에 적당하게 그 쓰임에 적당하게 그렇게 때가 되면 다 하나님이 또 거둬가시고 그렇게 하시는가 보다. 그게 무슨 마음입니까? 겸손한 마음이죠. 그래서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교만하게 자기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사람을 끌어모으고 그렇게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 그냥 생각하는 게 있어도 하나님과 의논하고 맡기고, 또 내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무슨 생각이 있으신가 보다. 또 하나님께서 지금은 그런 때인가 보다. 그렇게, 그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목회자들이 얼마나 마음이 썩 힘든지 모릅니다. 그래도 또 좋게 생각하고 하나님이 또 이 코로나도 또 쓰시는 이유가 있는가 보다. 때가 되면 또 하나님께서 거두가시겠지. 그렇게 하는 것이죠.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이 말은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도 인자하게 해라. 진리로 해라. 그러면 나도 잘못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 이런 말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저는 어릴 때 하려고 굉장히 노력해보겠는데 안 되더라고요. 내가 뭐 그래서 이제 좀 철이 들고 신앙이 드니까 이 죄가 내 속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내 속에 욕심이 있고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죄를 안 지으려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어느 날 자연스럽게 내가 경건해지고 거룩해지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십니다. 이게 진짜 복입니다. 나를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의 마음을 얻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 때문에. 왜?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8절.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이제 뭐 어쨌든 소득은 줄 거죠. 줄지만 참 그래도 하나님 경외하면서 땀 흘리면서 또 수고하고 하면 진짜 뭐 땅콩 한 대를 수확하셔도 하나님 보실 때는 귀하다. 또 그렇게 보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우리 기집사님 계획한 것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도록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고 하나님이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 역사의 길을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1년 동안 이곳 사무실을 통해서 생활하고 또 여러 직원들에게 월급도 주고 또 이 사무실을 통해서 사람도 만나고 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수고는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폐업하게 하신 것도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의 남은 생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문경에서의 생활이나 서울 왔다 갔다 하는 중에나 범사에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기집사님, 또 우리 김집사님, 또 그 가족들, 자녀들 모든 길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함께 교제했던 우리 안희국 권사님 특별히 위로하시고 기억해 주시고 함께 우리 교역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마무리하는 모든 일 가운데도 함께 하셔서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이사하는 일이나 짐을 정리하는 일에도 주께서 함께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사랑하는 우리 기원섭 집사님, 김진애 집사님, 또 우리 안희국 권사님, 여기 모인 주의 종들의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어 지이다.
아멘.
<laughs>